멀지 않은 미래, 신체 복제 기술이 발달됨에 따라 더 이상 장애와 질병이 없는 세상을 이룩한 대한민국. 그 변화의 중심에는 복제 기술을 만들어낸 박사이자 바이옥스의 대표인 하임의 남자친구 근우가 있었다. 어느 날 대학생 때부터 언제나 자신에게 일편단심이고 자상한 남자친구인 근우와 데이트를 하러 가던 하임은 의문의 여자에게 전화를 받고 근우의 집에 갔다가 처참하게 살해된 하임의 시체를 발견하게 된다. 자기 자신의 시체를 본 믿을 수 없는 현실에 당황하며 친구이자 경찰인 영지에게 신고를 한 뒤 근우를 만나러 간 하임은 그날 근우에게 프로포즈를 받게 되고 어떤 불편함과 찝찝함을 느끼게 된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 의문의 쪽지를 발견하는 하임. 그 쪽지는 자신의 기억에는 없었지만 자신의 필체로 쓰여 있었고 하임이 복제당했을지 모른다는 내용이 쓰여 있었다. 의문의 쪽지에 하임이 경악하고 있을 때 때맞춰 하임의 집을 찾아온 근우. 하임은 근우를 피하려 하지만 근우는 그런 하임을 협박하며 자신의 회사인 바이옥스로 하임을 데려가 사실 하임이 복제인간이라는 사실을 말해주며 셀 수도 없이 복제되어 있는 하임의 몸들을 보여준다. 마주한 끔찍한 현실에 근우를 버리고 가려는 하임에게 자신과 결혼하자 말하는 근우. 하임은 거절하고 근우는 곧바로 총을 꺼내들어 하임의 머리를 날려버리는데, 네버 엔딩 달링은 인간 복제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는 웹툰으로 사실 겉으로는 완벽한 남자친구처럼 보였던 근우는 하임이 자신이 복제되었다는 사실을 눈치채거나 근우의 청혼을 거절하면 하임을 죽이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기억을 조작해 하임을 복제해왔죠. 또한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들도 모두 죽인 뒤 기억을 조작해 자기 입맛대로 복제해왔습니다. 하임은 그런 근우에게서 벗어나 고통스러운 죽음과 복제를 피하기 위해, 그리고 근우의 악행을 멈추기 위해 근우와 바이옥스를 무너뜨리려 하고 그 과정에서 친구 영지와 생명윤리단체 사람들 등 목적이 같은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되며 근우와 바이옥스를 무너뜨리려는 의지를 다지게 됩니다. 과연 하임은 인간을 마음대로 복제하여 모든 인간을 자기 마음대로 다루는 근우와 바이옥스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네버엔딩 달링은 웹툰 속에서 악을 대표하는 근우와 바이옥스를 상대하는 주인공과 주인공 무리의 고군분투가 매우 스릴 있으며 인간 복제와 생명윤리에 대해서도 생각해볼 수 있는 아주 흥미로운 내용의 웹툰입니다. 이 웹툰은 네이버에서 연재되었던 웹툰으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일자로 완결되었으며 현재 네이버 웹툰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에스에프 스릴러 웹툰 네버엔딩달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